5초 남았다.
저도.
나 6초. 잠시만, 난 아직 안 됐어.
그럼 차로랑 맞춰서 가.
나 아직 안 됐어. 어, 됐다.
저 6.
터짐.
아, 씨, 입장, 아, 해도 빠졌다, 입장부터, 씨.
세상에나.
솔직히 어쩔 수가 없음.
바로 분바함.
오케이.
아, 진짜, 전화 온 것도 아니고, 이건 해도가 있네.
프리드 10초 남음.
분바했어.
프리드 깜빡.
너무 안 까이는데 지금 우리 딜? 뭐야?
너무 약한데.
일단 계속 하자.
어, 끝나겠다.
됐어. 이 정도 괜찮다.
나쁘진 않은 듯.
옷을 돌렸다 나 지금. 분바했어.
오,
뭐야 딜?
아,
아, 그떻게 썼나요?
아, 나. 도체, 생성부터.
중앙 분쇄기.
아,
어, 안 돼. 타수.
분쇄기 가운데.
분쇄기.
보라 구제 2개.
아, 아, 죽었다.
오우, 교체 아파.
다음 bind 언제예요?
죄송해요. 못 쟀어요.
그래요? 알겠어요. 2650.
2650?
어, 발판.
머리, 머리, 머리. 아, 세상에.
아, 씨, 깨졌다, 하나.
뭐야.
세상에, 님들.
아, 나,
님들.
내가 깬 거 아니야? 난 몰랐는데. 나 못 봤는데.
나인가?
오른쪽 거 깬 사람. 아, 근데 뭐, 그걸 찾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?
이육, 야, bind 되지, 지금.
근데 저 교체 끝나고 하면 될 듯?
제가 걸었어요.
Bind 했다. 어, 했니?
제가, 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? 깨긴 깨겠다, 다.
우리 어제 못 깼는데. 수.
어, 전기줄.
다들 펫 좀 확인하시고요, 이제.
했어요, 했어, 했어요.
전기줄이요. 님들 전기줄이요.
아! 어,
젠장.
전기줄이라고 말을 하는데 왜 아무도 안 들어?
그거 뜨자마자 전기줄이 나왔어요.
아니에요. 그렇지 않아요.
그래, 알았어. 일단 하자.
펫 좀 확인해 떠났어?
했다고.
어, 나 껐어. 어, 씨, 저거 확인하다 죽을 뻔했다.
오, 또 와요. 또 와요.
팬다, 패, 패? 패?
또 와요.
어,
아이고야.
어, 야, 저기,
아, 발판 깨졌어.
아이고.
데카 어떻게 돼, 다들?
나 4.
3.
괜찮습니다.
동주랑, 아, 통수를.
아니, 이거.
오, 통솔 펜 낚였대.
선판정, 저 진짜.
살아나도 될 것 같은데.
아, 씨. <laughs>
응?
고고고고.
부활한다.
아, 아. 11시 50분인가 보고. 고생하셨습니다.
완드뜸.
먹을게요.
네, 드세요. 완드.